Shoebox.
중국 일대를 압도하는 박력과 흥분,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는 소문, 여디디야 역사 초유의 황금 같은 애국심. 그들의 이름은
우리 사이에 굳이 통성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격한청춘.
아, 아.
음.
어머, 여기가 천안이로구나.
오랜만에 야외에 나오니 너무 좋구나.
<laughs> 언니, 아까 우리가 먹은 호두과자 봉지가 남은데 어떻게 할까?
여기 사람도 없는데 몰래 버리고 가자꾸나.
어?
이리 줘봐.
어? 그래도.
에이!
어머나.
잠깐 아가씨들.
어머!
어머?
동방예의지국에서 지금 뭐하는 짓들이요?
아저씨가 누구신데 우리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 아저씨라니. 아직 여자 손 한 번도 못 잡아본 불타는 청춘인데. 나는 지나가는 목원의 정의로운 신학생이란 말이오.
어머,
어머, 별꼴이야.
그나저나 아가씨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린단 말이오.
여기가 얼마나 위대한 곳인데 이러는 거예요?
맞아.
하하하하, 여기는 그 유명한 독립기념관. 현재와 미래의 세대에게 다시는 외세의 속박을 받는 굴욕과 고통이 없도록 역사의식을 일깨우고 수많은 선현들의 값진 피와 눈물, 불굴의 독립정신을 기리는 국민정신 교육의 장이란 말이야.
어머, 우리 그런 줄도 모르고.
아이, 부끄러워라.
괜찮다. 과거의 잘못은 인정하고 진정으로 반성하는 우리와 같은 젊은이들이 있는 한 우리의 미래는 희망이 있어.
아.
아이쿠 이런 의미 있는 시간은 우리 마음속 깊이 간직하도록 하고 우리 이만 자리를 마감해야 될 것 같은데. 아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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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오늘 여기 모인 사람들 중에서
음, 여기 좋은데?
음.
공기가 좀 맑어. 하하하하.
오빠, 나 잡아봐라.
아니? 아이고, 아, 이런. 얄미운 깨꾸리. 잡히면 가만 안 둘 테야. 아하하하. 거기서 이리 오란 말이야. 여기 있나? 여기도 없군. 이 친구 어디 갔어? 아, 오, 어, 아하하하. 아하하, 잡았다. 아하, 아하하, 아하하. 아휴, 비가 많이 오는군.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한번 할까?
아이, 부끄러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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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빠, 이 동작 너무 좋다.
그럼 내가 미치도록 해주지. 일로 와. 일로 오란 말이야.
잠깐만!
어?
백주대낮에 남녀가 뭐하는 발칙한 짓인가?
아니, 이놈이 뭔 상관이야?
이 녀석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염장질이야!
여기가 어딘데?
여기는 유관순 생가!
유관순 생가?
유관순 생각?
유관순 생가는 조국의 자주독립을 위하여 일제의 침략에 항거하다가 꽃다운 청춘 십구 세에 순국하신 유관순 열사를 비롯한 많은 애국지사들을 기려보는 역사교육의 장이란 말이다.
형님, 저희가 너무 욕망에 휩싸여서 그만 이런 어처구니없는 실수를 범했군요.
아하하하하. 젊음이란 다 그런 거 아닌가? 하지만 이 교훈을 잊지 말게.
어머, 진짜 그러셔라.
아하하하하하.
에, 이번 임무는 전달받았네. 지금까지 그 어떤 임무보다 어렵고 위험한 임무가 되겠더구만.
조국을 위한 일인데 그까짓 거 지 한몸 위험에 처하는 게 뭐 대수겠습니까? 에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격한 청춘.